자, 응용편이거든요. 응용편인데 뭐냐면 여기가 지금 콘이 놓은 부분이 경계선이에요. 오르막과 내리막으로 예, 구분이 되는 이 경계선인데, 자, 이게 오른쪽으로 경사가 져져 있거든요. 그러면 저같이 오른발이 앞쪽에 계신 분들은 이런 지형에서는 이런 지형을 넘어갈 때 페달을 온전하게 한 바퀴를 굴리면 안쪽 높은 쪽 페달이 땅에 닿는 경우가 생겨요. 자, 이런 경우에서도 우리가 라체팅이라는 걸 응용해서 페달이 걸리지 않도록 어, 하거든요. 그게 앉은 상태이건 선 상태이건 상관없어요. 자, 리듬을 한번 보세요. 자, 선 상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를 진입할 때 페달을 온전히 한 바퀴를 굴리면 이렇게 페달이 안쪽 페달이 닿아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닿는 것을 방지하고 걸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자, 여기서 속도 조절하고 라체팅, 라체팅. 잘 보셨죠? 이렇게 뾰족하게 돼 있거나 똑 튀어나온 지형에서 넘어가면서 페달이 그 턱에 딱 걸리지 않도록, 아마 실전에서 산악주행을 많이 해보셨던 분들이나 보도블록을 한 칸이라도 올라가셨던 분들은 페달이 턱에 아니면 이런 단차나 장애물에 걸린다라는 게 무슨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 많이 연습하고 우리가 자전거를 타면서 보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 다음 응용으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이번 또 응용 보셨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난이도가 있는 어, 내리막 싱글 다운힐이라든지 파크에서도 진입할 때 속도 조절을 좀 해야 되는, 저속에서 진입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도 어, 누군가는 이걸 자연스럽게 쓰고 계실 거지만 누군가는 이걸 몰라서 자꾸 진입하면서 비틀비틀거리고 진입해서 실패를 해서 끌고 내려와야 되는 상황. 한번 내리막에서 발을 내리면 다시 시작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어떻게든 좀 연결해 가는 게 중요하긴 한데, 그럴 때 정말 이렇게 틈새에서 많이 쓰는 테크닉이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거든요. 내리막이 가팔라요. 그래서 진입을 천천히 해야 돼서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너무 많이 잡아서 속도가 떨어진 거예요. 페달을 한 바퀴를 굴리자니 뉴트럴이 안 맞아요. 이런 상황에서 라체팅을 하는 거거든요. 앞바퀴를 떨어뜨릴 때 라체팅. 또 진입을 했는데 너무 과감하게 후다닥 갈 수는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죠. 바로 또 단차가 나와서 속도 조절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장애물이 있어서 비켜가야 되거나 하면 또 제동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브레이킹, 라체팅 해서 앞바퀴 떨어지면 또 브레이킹, 또 어, 브레이크를 풀면서 라체팅, 이렇게 우리가 아까 바깥에서 턱에서 내리막을 라쳇으로 내려가는 어, 그 연습을 했던 거와 똑같은 패턴으로 이 내리막 경사에서 연습을 해보시면 싱글에서 자유롭게 주행을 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자, 한 번 더 보세요. 자, 진입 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라체팅으로 속도를 맞추고요. 자, 앞바퀴 진입, 라체팅, 브레이크, 라체팅.
보셨나요? 한번 진입이 되면 어, 멈출 수 없기 때문에 밖에서 충분히 리듬이 연습이 되신 상태에서 이런 리듬의 지형을 찾아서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느리게. 자, 턱 앞에서 라체팅, 라체팅. 자, 여러분, 이제 실전과 같은 지형이 있는 거예요. 자, 내리막에서 오르막에 바로 턱이 있는 거죠. 자, 속도 조절하고 턱 앞에서 라체팅 굴리고 한 번 더. 자, 이렇게 지금 두 번의 라체팅을 통해서 뒷바퀴까지 올렸는데, 만약에 여기서 한 번을 그대로 굴렸다면 어, 페달이 저 턱에 닿는 상황이 생겨버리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동작을 응용해서 할 수 있고요. 자, 뉴트럴 상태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내리막이니까 뉴트럴로 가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겠죠? 자, 여기서 앞바퀴 올릴 때 보셨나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뉴트럴에서 자, 브레이킹. 자, 진입하면 라쳇 준비, 라체팅, 라체팅. 보셨죠? 네, 지금처럼 할 수 있고요. 또 뉴트럴 상태에서는 내려가는 동작에서도 응용할 수 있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기에 편하게 제가 반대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브레이킹, 라체팅으로 내려가고 브레이킹, 라체팅, 페달링 연결. 네, 여러분, 이렇게 간단하게 어, 다양한 상황을 좀 보여드리려고 어, 연습을 했고요. 여러분들 주변에서 보시면은 이런 이제 자연, 그러니까 공원에서 찾을 수 있는 지형 지물들이 있으실 거예요. 조금 안전이 확보된 상태고 우리가 이제 다른 분들에게 피해를 드리지 않는 어, 환경에서 어, 이제 좀 자유롭게 다양하게 응용을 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체팅으로도 해보고 라체팅과 연결된 페달링으로도 해보고, 어쨌든 중요한 건 빵 치고 올라가는 거 아니고 꽝 부딪혀서 성공했는지 왜 성공했는지 성공했는지도 모르게 해보는 거는 내 실력이 아니니까, 네, 여러분들의 의도를 갖고 여러분들만의 리듬을 찾기 위해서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면서 이거를 이제 내가 타는 싱글에 적용을 해 나가면서 내가 평소에 성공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성공을 해 나가는 시즌을 겪으시면 또 내년에 따뜻한 봄이 왔을 때도 훨씬 더 재미있게 자전거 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한번 잘 따라해 보세요. 안녕.